안녕하세요. 애니메이션 팡티를 만든 팀 37세입니다. 저희 애니메이션은 디자이너가 잠든 사이에 모니터 속 일러스트 가 움직여 일러스트들만의 파티를 벌이는 내용입니다.
Mana.
여러분, 만약 여러분이 그린 일러스트가 살아 움직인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? 심지어 그 일러스트가 내가 해야 할 작업을 대신해준다면? 이 단순한 질문으로부터 저희 애니메이션은 시작되었는데요. 일러스트라는 소재를 어떻게 더 화려하게 꾸밀 수 있을까 고민하다 클럽 파티라는 소재를 섞어 지금의 일러스트들의 파티라는 주제가 만들어졌습니다. 제목인 팡티의 뜻은 이미지 파일 종류 중 하나인 PNG와 파티의 TY의 합성어로 저희 애니메이션의 주제를 담아 새롭게 만들어진 단어랍니다. 피곤에 찌들어 있는 디자이너는 현대 직장인들의 공감을 살 수 있는 친근한 이미지로 디자인하였고, 전개 중 캐릭터들이 위험에 처하게 되는 계기는 컴퓨터로 작업하시는 분들께 꽤나 익숙한 단축키인 컨트롤 Z로 이야기를 구상하였습니다. 여러분의 작업물이 여러분의 할 일을 모두 대신해 주길 바라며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